어느 유튜브 찬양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췌장암 말기 육 년차 환우입니다. 지금까지 항암 이백 회 이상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몸이 힘들고 쓰러지고 마음이 흔들리고 이런 시간 항상 함께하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제 육체를 치료하시기 전에 제 영혼을 치료하시고 그 영혼이 육체를 감당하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제가 감당하기 힘든 너무나 큰 은혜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또 다른 댓글입니다. 아이가 발달장애가 있어요. 태어났을 때부터 스스로 숨을 쉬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했었는데 벌써 세 살이 되어서 어린이집도 다니고 늦게 걸은 편이지만 제법 잘 해내고 있어요. 온 가족이 아이를 놓고 기도하고 앞으로에 있을 모든 일을 예비해 주시는 하나님이 저희 가정에 함께 하심을 믿기에 두렵지 않고 담대한 마음으로 아이를 사랑으로 키워나가려고요. 지치고 힘들 때도 많지만 그때마다 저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바라보며 항상 감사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딸 자살을 시도했고 현재 병원에 입원 중에 있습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두 손 잡아주시는 하나님이 유일한 피난처시고 딸의 회복과 치유를 위해 기도합니다. 혼자 걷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 절망의 끝에서 하나님만 찾게 되었습니다. 딸이 회복되고 만남의 축복을 통해 다시 세상에 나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삼십 개월 아기가 엄마 아빠 두고 하나님께로 돌아갔어요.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기 힘들지만 주님이 품에 품으시고 안아주실 것을 알기에 눈물을 닦는답니다. 주님이 아들과 함께 하실 것을 알기에 여전히 찬송합니다. 아기 천사, 나의 아들, 나의 왕자님, 영원한 세 살. 지난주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 해서 문제와 약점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읽어드린 사연들을 보더라도 이분들도 신앙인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우리에게도 장애도 병도 죽음도 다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다른 것은 이러한 어려움 앞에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않고 다시 한번 새 힘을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힘은 내 힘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약속과 확신에서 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약속을 붙들고 나가지만 때로는 무너지고 쓰러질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주님이 내 편이신 것을 알고 믿음으로 구하지만 좌절하고 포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 작은 틈으로 두려움이 비집고 들어올 때입니다. 믿음 붙들고 용기 있게 섰는데 눈앞에 펼쳐진 위험과 그 위기를 볼 때 두려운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실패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탄 마귀는 늘 위협하죠. 우리 마음이 두려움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을 떠나도록 말입니다. 반면에 우리 주님은 늘 권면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노예로 팔려가 감옥에 갇히게 된 요셉에게도, 입술이 우둔하여서 할 수 없다고 한 모세에게도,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을 정복해야 했던 여호수아, 사울로부터 도망하던 다윗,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베드로와 바울과 요한에게까지 주님이 주셨던 명령, 그 명령은 바로 두려워하지 말라였습니다. 어려움과 아픔 앞에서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제가 가장 좋아하고 즐겨 나오는, 나누는 성경 말씀 중 하나가 시편 사십육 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시고 도움이시기에 우리의 문제가 사라지고 삶이 평안해진다고 하느냐. 물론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기도의 응답이 되실 뿐만 아니라 해결이 되십니다. 그러나 그 모든 해결 이전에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기에 무엇보다도 두려움이 사라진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현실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폭풍 가운데입니다. 비바람이 몰아치고 있고 불빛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바라보는 그 순간 우리 안에 두려움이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도움이자 역사입니다. 그게 우리가 세상과 다른 이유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나눈 본문은 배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 하루 종일 가르치시고 말씀 전하고 사역을 하시느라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예수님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 저편으로 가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날이 저무는 밤이었지만 배를 띄워서 바다로 나갔습니다. 예수님은 피곤하셨는지 배 뒤편으로 가셔서 베개를 베시고 잠이 드십니다. 제자들과 나머지 사람들이 항해를 해서 바다 건너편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조용하고 평온했죠. 그런데 갑자기 파도가 치기 시작했습니다. 삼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광풍이 일어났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광풍이라는 헬라어 단어는 메가스 라일랍스입니다. 메가스. 여러분, 메가가 백만 배를 뜻하는 거예요. 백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만의 바람이 불었다라고 하는 거죠. 엄청난 바람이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예수님의 제자들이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이들이 누굽니까? 평생 백군들 아닙니까? 바다에서 수많은 폭풍과 힘든 일을 경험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 광풍은 뭔가 달랐던 거예요. 아무리 봐도 심각합니다. 배가 부서지고 자기들이 죽을 것만 같습니다. 웅성웅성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두려움 가운데 예수님을 보니까 뭘 하고 계십니까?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 베개가 어디서 났는지 모르지만 참 대단하십니다. 그 모습을 보자 제자들이 화가 났어요. 우리는 죽게 되었는데 조금 있으면 물이 들어와서 배가 침몰하게 되었는데 예수님이 깨어서 돕지 않는 겁니다.
삼경 간사님과 우리 진희 자매의 아들 유아가 백 일이 되었는데 간사님과 그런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는 밤에 자주 깨요. 세 시간, 네 시간마다 깨어서 배고프다고 보챕니다. 그런데 열이면 아홉은 아내가 먼저 듣고 일어납니다. 참 이상하게도 남편에게는 그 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와서 솔직히 말씀드리지만 안 들릴 때도 있지만 안 들리는 척 할 때도 있거든요. 아내가 몰라요? 알죠. 그러니 화가 나는 겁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렇게 바람이 몰아치고 물이 들어오는데 예수님 진짜 모르시나? 예수님 진짜 잠드셨을까? 아니지. 모른 척 하시는 걸 거야. 그래서 외치는 거예요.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운데도 이와 똑같은 질문을 하나님께 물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든데 어찌 상관하지 않으십니까? 내가 지금 당한 상황이 어떤지 모르시는 겁니까? 내일 모레 모기지 낼 돈이 없는데 왜 모른 척 하십니까? 열심히 주를 섬겼는데 어떻게 내가 이런 병이 들 수 있습니까? 이런 엄청난 어려움이 내게 닥쳐오고 있는데 주님 상관하지 않으십니까? 그 제자들의 외침에 주님께서 깨어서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기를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십니다. 그 순간 바람이 그쳐요. 바다가 잔잔해졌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놀라운 교훈이 있습니다. 폭풍과 비바람이 그친 게 오늘 본문의 핵심이 아닙니다. 이어지는 사십 절, 사십일 절 말씀이 중요해요. 기적을 일으키신 예수님의 첫 말씀이 무엇입니까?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폭풍과 비바람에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이미 그 바람과 그 모든 상황을 다스릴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다만 그 예수님의 관심은 제자들의 두려움에 있었던 겁니다.
믿음이 있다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 누구에 대한 믿음이냐? 주님에 대한 믿음이죠. 배에, 배에 함께 계신 주님. 그 주님을 믿는다면은 무서워할 이유조차 없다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그런데 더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광풍을 잠잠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어떠해야 합니까? 바람이 그쳤고 이제 위험이 없어졌으니 평안해져야죠. 그런데 사십일 절이 뭐라고 하느냐? 저희가 심히 두려워하여 라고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제자들은 오히려 더 두려워했어요. 그리고 묻습니다. 그가 누구시냐라고 말입니다. 이상하죠? 예수님께서 왜 무서워하느냐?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고 하셨는데 제자들은 오히려 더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아니, 자신이 당하는 상황 때문에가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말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죠? 왜 예수님이 두려운가? 다름이 아닙니다. 그가 누구시냐? 예수님을 따라서 자신의 소유와 집을 버리고 고향을 떠났던 자들이죠. 예수님과 동행하며 말씀을 배우고 천국에 대해서 듣고 병을 고치시는 기적의 역사를 본 자들이 예수님과 배에 함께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몰랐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보세요. 삼십팔 절에 보면은 제자들이 자신이 당하고 있던 문제를 주님께 가지고 간 게 아니에요. 주님, 바람에게 명령하셔서 잔잔하게 하시옵소서. 저 바다에게 명령하셔서 저 바다가 평온하게 해주십시오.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저 불평합니다. 왜 주무시고 계십니까? 몰랐습니다. 그들과 함께 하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도무지 몰랐어요. 이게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 삶 속에 계속해서 물어야 하고 되새겨야 하는 질문, 바로 내게 예수님이 누구시냐라는 거예요.
예수님 누구십니까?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아니, 사람들이 말하는, 목사가 전하는, 심지어는 성경이 선포하는 그 예수님이 누구시냐가 아니라 내가, 내가, 내가 만나고 내가 경험한 예수님, 어느 누구의 삶이 아닌 내 삶에 임하시는 그 예수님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고백하십니까? 삼십구 절에 보면은 그 예수님께서 잠잠하라, 고요하라, quiet, be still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나누었던 시편 사십육 편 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Be still and know that I am God. 이 두 군데 같은 단어를 썼습니다. Be still, 가만히 있으라 라는 단어가 나오죠. 광풍을 향하여 잠잠하라고 하신 예수님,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잠잠하여 알라고 하십니다. 뭘 알라고 하시는 거예요? 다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시편 사십육 편의 배경은 전쟁터입니다. 전쟁이 한참 진행되고 있던 때 하나님이 가만히 있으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은 창과 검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를 보라고 하는 겁니다. 아니, 싸우고 있는데 거기서 무기를 내려놓다니 말이 됩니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오히려 너희가 전쟁터에서 두려워하지만 너희가 창과 칼로서 이겨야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기에, 너희를 사랑하기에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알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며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의 기자는 육십사 편 이 절과 삼 절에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파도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땅이 고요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어서가 아니에요. 여전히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다는 결단입니다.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시고 나의 힘이시고 환난 가운데 만날 큰 도움이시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어느 상황이 우리를 흔들며 어떤 문제가 우리를 실패하게 하겠어요? 나를 지키시고 나를 위하시는 그 하나님을 알고 고백하면은 어떤 어려움도 오히려 감사의 제목이 되고 그 감사 가운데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딱 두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우리를 위하시는 주님이 내게 어떤 분이시라는 것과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이 둘만 알면 됩니다. 주님은 모든 것을 지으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바다를 잠잠하게도 하시지만 비와 바람을 내리시기도 하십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시고 기도에 응답하시고 채우시고 복 주시기만 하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거두어 가시기도 하고 시험하시기도 하는 하나님이십니다. 병을 낫게 하시는 하나님은 알고 믿지만 병 낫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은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은 생명만이 아니라 죽음도 다스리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고백하십니까? 여러분, 그 고백은 살게도 하시지만 죽게도 하신다는 거예요. 그거 아십니까? 그걸 인정하십니까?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실을 고백하면은 무섭다고요? 제자들이 그랬듯이 그 주님의 주권이 버겁고 두렵다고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두 번째 사실이 있거든요. 그 주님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나를 위해 오셨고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아주시는 분이십니다.
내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게 우리가 알아야 하는 두 번째 사실이에요. 내 인생의 배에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하면 됩니다. 설교를 시작하며 찬양곡의 댓글을 읽어드렸습니다. 그 찬양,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라는 제목의 찬송입니다. 주님 우리를 홀로 버려두지 아니하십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걱정과 근심이 밀려올 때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며 그 찬양 영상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불 좀 꺼주세요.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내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이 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